예, 오늘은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2장입니다. 3개월 된 아기를 더 이상 숨길 수 없어서 저렇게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두었습니다. 그 나일강 갈대 사이에 혼자 이렇게 뚜껑까지 덮여서 그 안에 있는 아기를 생각해 볼 때 그 아기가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정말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 아기 엄마는 그 갈대 상자 안에 나무진과 역청을 발라서 아기들을 나일강 그 갈대 사이에 두었죠. 흘러가지 않도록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이거를 아기의 누나가 어떻게 되는가 하고 멀리 서서 지켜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애굽의 공주가 나일강으로 목욕을 하러 내려갔어요. 그리고 목욕을 하려고 이렇게 보는데 갈대 사이에 상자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공주가 그 시녀들을 시켜서 상자를 가져오게 합니다. 상자를 가져와서 뚜껑을 딱 열었더니 그 안에 아기가 있었던 거예요. 그 공주가 아기를 보니까 아기가 으앙 하고 울은 거예요. 그 우는 아기를 바라보는 공주의 마음에 이 아기에 대해서 불쌍한 마음이 들은 거죠. 아, 이 아기는 히브리 사람들의 아기구나 하면서 굉장히 긍휼한 마음을 가졌어요. 나는 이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저는 믿어요. 왜냐하면 이 애굽의 공주 핫세프셋이죠. 대단한 여자거든요. 대범하고 비범하고 정복자고 엄청난 그 역적을 남긴, 업적을 남긴 그런 여왕이었거든요. 그런 여인이 아기가 운다고, 그 나일강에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버려졌는데요. 아기가 운다고 긍휼의 마음을 갖는다는 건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렇게 우는 아기를 그 긍휼히 여기는 것을 보고 있을 때 미리암이 참 지혜가 있어요. 아기의 누나가 던지지 않는 거예요. 공주가 히브리인의 아기인 거 분명히 아는데 나일강에 던지지 않으니까 아, 살았구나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주한테 달려가서, 공주님, 제가 이 아기를 당신을 위해서, 아기를 위해서라고 하지 않고 참 지혜롭죠? 당신을 위해서 히브리 여인 중에 유모를 데려올까요? 그러니까 공주가 데려오라고 시킵니다. 누구를 데려가겠어요? 이 아기의 엄마 요게벳을 데려갔겠죠. 요게벳을 데려가자 공주가 요게벳에게 말합니다. 나를 위하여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그 아기를 데려다가 젖 뗄 때까지 젖을 먹입니다. 그리고 자랐어요. 젖을 뗄 때가 되어서 공주에게 데려갔습니다. 자라서 공주에게 데려갔더니 이제는 그때부터는 공주의 아들이 되어서 공주가 그 아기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고요. 모세라는 뜻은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그 첫째는 있는 것에 정성을 다하는 믿음입니다. 요게벳에는요, 이 아기를 모세를 살리기 위해서 있는 것이 갈대 상자뿐이 없었습니다. 갈대 상자에 정말 물이 새어나오지 않도록, 새어 들어가지 않도록 역청을 칠하고 얼마나 꼼꼼하게 발랐겠어요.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발랐겠어요. 나무지를 또 칠하고 물이 새어 들어오지 않아도, 물이 조금만 새어 들어와도 물에 잠겨 죽을 테니까 새어 들어오지 않도록 정말 정성을 다해서 칠했을 것입니다. 근데 역청의 이름을 코페루라고 해요. 코페루. 그 뜻은 속전, 갚는다 이거죠. 그 다음에 몸값, 구속, 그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역청을 바르지 않으면 아기가 죽게 되니까 죽음의 근거인 물이 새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역청과 나무진을 바르는 그 갈대 상자는 누구를 의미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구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보호를 받고 인도함을 받습니다.
아멘.
물이 새면 어떻게 되겠어요? 죽게 되겠죠, 아기가. 그리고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역청과 나무지를 발랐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 세상의 물결이, 죄악의 물결이 스며들지 않도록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자라도록 정성을 다해 양육하는 우리 부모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 믿어요. 그렇게 자란 아이들은요, 정말로 모세처럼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모를 받는 것을 애굽의 금은 보화보다 더 큰 재물을 여겼던 모세처럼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납니다.
아멘.
근데 이 믿음의 자녀로 양육하는 가장 좋은 최적의 시기가 바로 영아기입니다. 이 영아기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자녀 양육의 첫걸음은 바로 예배예요. 생후 8일에 할례의 언약을 주신 하나님께서는요, 아기들의 인격을 인정하셔서 예배자로 부르셨어요. 주일 예배, 가정 예배, 또 생활 속에서 삶 예배자로 부르신 거예요. 삶의 예배자로. 하나님께서 죽도록 충성하라 명령하셨잖아요. 죽도록 충성하라 하셨으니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것, 그 있는 것 가지고 정말 100% 정성을 다하는 우리 부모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100% 정성을 다하면요, 그 결과가 어떻든 간에 그 결과가 때로는 30%뿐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30배, 60배, 100배 열매는다 했잖아요. 그래도요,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거 아니라 그 책임을 하나님이 지십니다.
있는 것에, 여러분에게 있는 것 정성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모유를 먹여야 합니다. 그 아기를 젖을 먹이게 하잖아요. 젖먹이 아기들이요, 우유를 먹게 되면요, 힘들이지 않고 배가 불러지니까 끈기 있게 그리고 인내를 하면서 노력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진짜 힘들게 아주 힘써야 합니다. 힘써야 끈기 있게 노력하며 어떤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젖을 먹은 아이들은요, 이 끈기가 있어요. 물론 젖을 먹지 않아도 의지가 강한 성격의 소유자는 해낼 수 있겠지만 대부분은요, 젖을 먹지 않으면요, 집중해서 끈기 있게 노력하며 인내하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리고 감각 없는 젖병이잖아요. 감각 없는 젖병을 빨고 자라면 정서적으로 아무래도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이 젖병을 빨고 자란 아이들은 사랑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젖 먹이는 거는요, 하나님의 복이에요. 또 말씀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야곱이 요셉을 축복할 때 창세기 49장 25절에 어떤 말씀이냐면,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엄마의 젖을 먹는 것은요, 일생일대 중에 사랑의 남편의 그 사랑하는 남편으로 받는 것보다, 그 사랑으로 만족하는 것보다, 그다음 부모님이 어떤 물질적으로 풍성하게 주어서 그 정성을 다하는 그런 만족보다 젖 빠는 그 순간 그 만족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요, 젖 빠는 그 순간보다 더 큰 즐거움이 없습니다. 제 말이 아니고요, 이사야서 66장 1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우리 김선희 집사님 유경이한테 젖으로 키웠거든요. 젖을 4살까지 먹였나? <laughs> 아니요, 3살까지. <laughs> 이렇게 풍성히 젖을 먹이면서 키웠거든요. 여러분, 아기가 젖을 빨 때 가장 만족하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또 우리 유경 성도님도 생각난다. 지윤이 태어날 때 젖이 잘 안 나가지고 계속 물면서 이게 안 나올 때까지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몰라요. 그런 아기들이 얼마나 마음이 이렇게 인정이 있겠어요.
모유에는 그리고 아기의 뇌를 발달시키는 유당이 있다고 합니다. 단백질도 풍부한데 그런데 분유에서는요 비슷하지도 않대요. 분유는요 엄마 젖하고 그 영양은요 최대한 비슷하게 만든다 하지만 정말 비슷하지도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유와 분유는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이 모유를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아멘.
하나님이. 그러니까 어떤 이유라도 모유를 꼭 먹여야 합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우리 예비 성도님이나 그 추금진 간사님의 또 이제는 태어날 누구지? 노래요. 그 엄마들은 기도 제목을 내놨어요. 모유 수유할 수 있도록 모유가 풍성히 나오도록 기도 제목을 다 내놓으셨더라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 아기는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젖먹이는 어머니의 사랑이요, 최대의 사랑이에요. 그 사랑을 통해서 아기들이 자라서 누구의 사랑을 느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 그러므로 어떤 면에서는요, 모유를 먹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혜가 없어지겠죠. 이 불량 청소년들이 생기는 것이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불량 청소년이 되겠지만 어떤 면에서는 모유를 먹이지 않기 때문에 불량 청소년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애굽왕 공주 하셉수트는요, 대담하고 비범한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공주가 젖을 먹이기 위해 데려온 그 엄마가 모세의 엄마일지 아기의 엄마가 엄마라는 것을 몰랐을까요? 누군지는 금방 알아낼 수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고. 이 요셉부석 이 공주는요, 자신 있었던 거예요. 네가 그렇게 젖을 먹여도 내가 정말 애굽의 사람으로, 애굽의 왕자로 키워낼 거야 하는 그런 자신감이 아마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키워냈습니다. 공주는요, 그 당시 어마어마한 권력과 그리고 화려한 그런 문명과 그리고 그 애굽의 학문을요, 다 통달하도록 40년 동안 키웠습니다. 그런데요, 믿음으로 벽장 속에서 정말 마음을 졸여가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심겨진 신앙 인격과, 그리고 나는 너 엄마야, 너 엄마야 라는 말을 못하잖아요. 내가 네 엄마야 그 말을 못해도요, 너는 히브리인이야. 너는 애굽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반복해서 심은 애국심이 바로 공주가 40년 동안 그 애굽 문화에서 키워낸 그것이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젖먹이는 동안 3개월의 벽장 속에서 심었던 그 신앙 인격과 애국심이 애굽의 문명을 이겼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어떻게 했어요? 자기 백성들을, 자기 형제들을 돌아볼 마음이 생겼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이렇게요, 품 안에서 심겨진 신앙 인격과 애국심이 믿음으로 모세는요, 왕이 될 수 있는 후계자의 자리를 포기했습니다. 믿음으로 이렇게 양육된 모세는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 위해서 광야로 나갔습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키워진 모세는요, 이렇게 키워진 모세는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위하여 핍박받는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모받는 것을요, 금은보화보다도 더 큰 재물로 여겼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요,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하나님께서 주신 세후 8일 할례 언약이 얼마나 자녀를 양육하는 데 있어서 큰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영아기 때 심겨진 그 신앙 인격과 애국심이 모세를요, 이렇게 만들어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아시고 세후 8일 할례를 우리에게 언약하시고 명령하셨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기업인 자녀들을요, 매일 주일마다, 매 주일마다 드려진 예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매일매일 드리는 가정 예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녀들이 자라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문제를 만날 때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반복해서 마음에 새기는 일을 정성을 다하시기를 믿음으로 정성을 다하시고, 믿음이 없으면 정성을 다하세요. 믿음이 없어 그래도 정성을 다하세요. 그러면 모세와 같은 아이가 저는 자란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부모님의, 특별히 엄마의 호흡이 기도가 돼야 되고요. 엄마의 그 생활이 교육 자료가 돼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렇게 부모님들의 믿음으로 정말 정성을 다한 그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해냈을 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은 세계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복음의 그릇으로 준비될 줄 믿습니다. 복음의 그릇으로 빚기를 주저하지 아니하고 생명 다하여 충성 다할 수 있는 우리 영아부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작은 입 벌려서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